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테이크 솥밥을 만들어 볼게요. 살치살을 수비드로 익혀주고 육십 도에 두 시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칠십 도에 한 시간 이십 분 할게요. 쌀 두 컵 삼십 분 정도 불려주고 솥밥 하려고 하는데 큰일 났어요. 수비드 머신을 안 켰더라고요. 불린 쌀 넣고 물 두 컵 넣어요. 불리기 전 쌀과 같은 양으로 넣어주시면 되고 작은 다시마 한 장, 표고버섯도 한 주먹 넣었어요. 뚜껑 덮고 중불에 칠 분, 이제 불을 줄이고 약불로 칠 분 팬에 익혀줄 거고요.
버섯을 켜서.
잘 익혀줄게요. 한 면에 일 분 삼십 초 정도씩 해줄 거고 통마늘도 한 주먹 정도 같이 익혀줬는데 더 많으면 좋아요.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이제 모든 면을 착착착착 익혀주고 약불 칠 분이 지나서 쪽파 송송송 써는데 저는 대파로 해줬고 고기도 잘 썰어줘요. 뚜껑 열고 파 그 위에 올리고 고기도 가지런히 올려주세요. 벌써 빛깔이 너무 맛있어 보이죠? 이 상태로 다시 뚜껑 덮어서 십 분 뜸들여 줄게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있어 도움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